우리 서준이 어, 태어나서 일 년 동안 무럭무럭 이쁘게 자라줘서 너무 고맙고, 일 년 전에 우리 서준이 태어날 때 엄마 뱃속에서 어, 고생도 많았을 거고, 또 누나가 있어서 누나가 같이 우리 서준이 크는 거 많이 도와주고 해서 덕분에 많이 이쁘게 태어난 것 같고, 어, 사실 태어났을 때 우리 서준이 아빠가 그때 일하느라고 너무 정신이 없어서 어, 그때 태어났을 때는 아빠 같이, 같이 못했는데 너무 미안하고, 앞으로 우리 살면서 엄마랑 아빠랑 누나랑 서준이랑 같이 이쁘게 추억도 많이 만들고 재밌는 것도 많이 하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그러면서 우리 행복하게 살자. 우리 서준이 사랑해요. 어, 우리 서연이 어, 누나가 돼서 많이 힘들었을 텐데 그래도 동생 너무너무 이뻐해주고, 사실 엄마랑 아빠보다 서연이가 서준이를 더 많이 이뻐해줘서 엄마 아빠가 서연이한테 너무너무 고마워. 엄마랑 아빠가 조금 서연이한테 좀 혼도 많이 내고 잔소리도 하지만은 그래도 우리 서연이 너무 이뻐서 그런 거니까 조금만 이해해주고, 앞으로도 엄마랑 아빠랑 또 서준이랑 다 같이 행복하게 재밌게 살자. 사랑해. 어, 지연이 우리 결혼하고 벌써 시간도 많이 흘렀는데 그동안 우리 많은 일도 있었고, 어, 서연이랑 서준이 같이 키우고 하느라고 고생도 많은데 우리 뭐 앞으로도 더 많이 행복한 일이 많으니까 조금만 참고, 나도 많이 참, 참을 테니까 여보도 조금만 참아주고 더 행복하게 같이 웃으면서 살도록 같이 노력합시다. 사랑해요. 지연아, 서연아, 서준아, 아빠랑 우리 다 같이 행복하게 살자. 사랑해.
서준이 안녕? 우리 서준이 엄마 아들로 태어나줘서 고마워. <laughs> 튼튼하게 자라라고. 누나는 튼튼이었고 서준이는 튼튼 쑥쑥쑥쑥이었는데 잘 자라줘서 고맙고, 응. 엄마가 누나랑 같이 다니려고 우리 서준이 되게 어렸을 때부터 같이 많이 다녔는데 아, 많이 안 아파주고 잘 자라줘서 고마워. 엄마 아빠랑 누나가 더 잘할게. 사랑해. 우리 황서연 엄마 딸. <laughs> 응.
응. 응. 우리 서연이 엄마가 너무 많이 혼내서 미안하고, 그래도 서준이한테 너무 잘 이쁘게 잘 대해줘서 고맙고, 엄마가 아빠가 많이 화내는데도 우리 서연이 정말 잘 이쁘게 착하게 커줘서 정말 정말 고마워. 이제 엄마 아빠가 혼도 많이 안 내고 더 많이 사랑해줄게. 사랑해. 건강하게 잘 크자. 우리 서연이 서준이 사랑해.
아랑드렁 빰치게 잘생긴 우리 황서준 어린이 건강하게 태어나줘서 고맙고 하고 싶은 일 마음껏 하고 착하게 잘 컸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서준 왕자님 생일 축하하고 대전 할아버지 할머니가 튼튼하고 건강하게 잘 자라길 바란다. 사랑합니다.
우리 대견한 서준이 건강하게 튼튼하게 자라, 자라줘서 고마워. 사랑해. 첫돌 축하합니다.
서준아, 각, 자주는 못 보지만 항상 건강하게 튼튼하게 삼촌처럼 크렴. <laughs> 생일 축하해. 하트.
서연이, 서준이 행복하게 살자.
사랑해.